얼마 전 올려드린 영상에서는 외국인이 자전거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종주하는 사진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알아보았습니다. 사진 한 장만으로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기는 했지만 자세한 영상은 없었기에 많이 아쉽다는 외국인들의 반응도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오래된 영상이기는 하지만 외국의 한 유튜버가 직접 드론과 카메라를 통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자전거 종주를 한 영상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알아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은 자전거를 통해 서울에서 부산까지 간다는 문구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익숙한 한강 자전거 도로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부산까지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4대강 국토 종주길을 따라 주행하며 스탬프 여행을 하고 있다며 한국에는 자전거길 여행에서 소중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도록 인증수첩에 주요 지점 스탬프를 모두 찍으면 자전거길 종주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해주는 종주 인증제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스탬프뿐만 아니라 해당 구역마다 있는 QR코드를 통해 사이버 인증도 가능하며 인증센터에 접근만 하더라도 자동으로 인증이 처리되고 있습니다. 마치 고속도로의 하이패스와 같은 시스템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압구정에서 시작한 자전거 여행의 기록을 하루마다 보여주며 아름다운 자전거 도로뿐만 아니라 다리와 농촌 지역 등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수많은 아름다운 자연경관을 드론으로 촬영해서 보여주자 외국인들의 부러움은 폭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간편하게 텐트를 치고 숙박을 해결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길거리에서 아무렇지 않게 텐트를 치고 잘 수 있다는 모습에 한국의 치안을 항상 부러워하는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이 역시 놀랄 수밖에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합천에서 부산까지 마지막 142km를 완주하며 총 572km에 달하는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자전거 종주를 4일 만에 끝냈습니다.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해외 네티즌들은 자전거를 통해 나라 끝에서 끝까지 갈 수 있는 환경과 더불어 한국하면 서울만 떠올리던 외국인들이 볼 수 없었던 자연경관을 보면서 부러움이 폭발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관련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캐나다 출신이고 캐나다가 안전하다고 생각했지만 한국에 있는 것보다 더 안전하다고 느낀 적이 없습니다. 정말 훌륭한 나라입니다. 이건 정말 화려한 영상이야. 한국 관광부가 이분에게 광고비를 줘야 할 정도입니다. 나는 주로 유럽에서 자전거 종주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디오를 보고 진지하게 한국에서 사이클링을 하려고 합니다. 나라가 아주 멋져 보여요. 반드시 한국에 오셔야 합니다. 총 1700km 이상의 자전거 도로가 있으며 동해안과 제주도를 추천합니다. 왜 지금까지 그 누구도 세상에 이런 나라가 있다는 걸 말해주지 않았어? 심지어 나는 2년 전에 한국을 갔다 오기까지 했는데 말이야. 놀라운 영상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자전거를 타면서 영상을 찍었는데 서울로 돌아오는 길에 잃어버렸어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8년이 됐는데 그동안 봤던 영상 중 제일 아름다운 영상입니다. 제가 공유해도 될까요?
영상 하나로 한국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같이 미래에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제 뭘 해야 할지 알려주는 영상이네요. 저는 한국에서 16살까지 살다가 이민을 왔습니다. 저도 본 적 없는 한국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이 너무 그립습니다. 아무 곳에서나 저렇게 텐트를 치고 자고 일어나도 당신의 짐이나 자전거가 멀쩡히 있는 게 사실입니까? 보이는 풍경 하나하나가 유럽이나 세계 명소 어디보다 아름답네요. 저런 경치에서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 힘든 건 하나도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외국인이 서울에서 부산까지 종주하는 영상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TV였습니다.